네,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두 개 상수 에이비. 어, 요놈에 대해서 함수 요놈의 주기, 아, 주기가 있습니다. 주기. 자, 여러분 주기. 다음 최소값, 최소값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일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라. 단 a는 양수다라고 되어 있죠. 음. 자, 우리가 이거를 문제 풀기 전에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이걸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가 있겠어요. y는, y는 a sin bx 플러스 c, bx 플러스 c 플러스 d에 뭐를 확인할 수 있느냐? 주기와 최대 최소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 주기는 뭐가 되나요? 먼저 주기는, 주기는 바로 누가 결정하느냐? x 앞에 계수가 결정합니다. x 앞에 계수가 크면 클수록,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그래프의 변하는 속도가 빨라지므로 주기가 짧아지죠. 여기는 이 b가 이일 때, 자, 뭐 이게 변하는 속도가 두 배로 빨라. 그래프가 두 배로 빨라지므로 주기가 이분의 일이 돼. 그러니까 결국 우리 사인의 주기 이 파이를 이 앞에 계수 b로 나누시면 바로 이러면 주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여기는 a는 음, 늘리는 거죠. 그리고 사인의 최대 최소가 일과 마이너스 일인데 a 사인은 당연히 a와 마이너스 a, a가 양수라면. 그래서 자, 최대값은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. 절대값 a, 그죠? 플러스 d는 y축으로 이동하는 거. 그 다음에 최소값은 절대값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플러스 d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세 개의 요소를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둔다면 이런 문제를 풀 때 훨씬 가볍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먼저 주기가 사다라고 돼 있으니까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주기는 어, 주기는 자, 뭐가 되는 거냐? 네, 이렇게 되는 거죠. 어, x 앞에 계수 a분의 파이분의 이 파이가 바로 주기입니다. 얘가 바로 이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얘가 사라면 a는 이다라고 바로 그냥 결정이 되네요. 다음 두 번째 최소값은요. a가 양수이므로 굳이 뭐 이거 뭐 저 저 저 얘는 뭐 뭐 할 필요가 없느냐, 절대값을 붙일 필요 없었어요. 최대값은요 사 마이너스 b입니다. 최대값은 사 마이너스 b. 근데 사 플러스 b죠 참. 최소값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b예요. 어, 이게 바로 최대와 최소야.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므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. 따라서 b는 삼이다라고 결정 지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는 이, b는 삼, 두 개를 더하면 오다 라는 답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일 번이 답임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. 네. 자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